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구 감소가 일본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의 인구 감소 현황. 일본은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 2008년 1억 2,800만 명에서 현재까지 13년 연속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빈집은 900만 채에 달합니다. 그런데도 도쿄를 포함한 대도시에서는 집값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2023년 도쿄 23개 구의 평균 분양가는 8,200만 엔에 이릅니다. 부동산이 급등한 이유. 1. 건축 자재비 상승. 원자재 상승으로 철근과 목재 등 자재비가 30%, 40% 급등했습니다. 2. 공급 부족. 2000년도에 비해 아파트 분양 가구 수가 급감하며 수도권 신축 아파트 공급이 줄어들었습니다. 3. 외국인 수요 증가. 엔저로 인해 일본 주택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느껴져 외국인 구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임대료 폭등. 임대료도 급등하고 있습니다. 도쿄의 평균 임대료는 전년 대비 9.3% 상승하고 월 1만 엔 가량 올랐습니다. 일본을 보면서 이제 내 집 마련을 기다릴 것인가 서두를 것인가 라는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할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